첫 소식입니다. GTX-C 노선 건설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이후 후속 절차가 진행 중인데요.
현대건설 컨소시엄은 이 노선에 열두 개 정차역을 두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이제 추가할 수 있는 정차역은 한 곳뿐인데 자기 지역에 지티엑스를 끌어오려는 지자체 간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양주 덕정에서 수원을 잇는 GTX-C 노선. 이 노선 건설을 맡을 민간 사업자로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선정됐습니다. 현대건설 컨소시엄은 기존 열 개역 외에 왕십리역과 인덕원역 추가 신설을 국토교통부에 제안했습니다. 총 열두 개 정차역을 두겠다는 겁니다. 앞서 국토부가 GTX-C 노선에 최대 열세 개 역을 만들 수 있다고 한 것을 감안하면 앞으로 추가로 지정할 수 있는 정차역은 한 곳뿐입니다. 남은 정차역 한 곳을 유치하기 위한 지자체 간 총성 없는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의왕시와 안산시, 시흥시, 동두천시 간 사파전 구도입니다. 의왕시는 칼자루를 쥔 현대건설 컨소시엄과 꾸준한 협의를 이어온 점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대건설 컨소시엄은 최근 의왕시를 찾아 의왕역 정차를 사업계획서에 반영토록 국토부에 요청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업비 이천억 원을 부담하겠다는 카드를 꺼내들었던 안산시. 실시 협약이 체결될 때까지 안산시 연장이 가능하도록 협의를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시흥시는 안산시와 협곡하는 모양새입니다. GTX-C 노선 금정역에서 일부 열차를 사 호선 선로로 안산까지 연장하면 이를 다시 오이도까지 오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동두천시는 경제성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양주 덕정에서 동두천역을 지티엑스로 이을 경우 기존 일 호선 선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선로를 새로 깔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에 노선 연장에 따른 사업비 오백삼십억 원을 시가 전액 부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마지막 남은 정차역 한 곳의 향방은 국토부와 현대건설 컨소시엄의 실시 협약 체결 전, 시기로 보면 올 연말쯤 결정될 전망입니다. 이렇게 GTX-C 노선이 최종 결정되면 내년 상반기에 첫 삽을 떠 이천이십육 년쯤 개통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